열심히 준비해서 승리해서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. 무대에서 처음 해가지고 긴장을 조금 했었던 것 같아요. 허공에다 주먹을 치면서 푼다던가 형들이랑 일 대일 하면서 긴장을 풀었던 것 같아요. 일 세트에는 긴장을 제가 한 거 해서 실수를 해가지고 조금 압박이 됐는데 이 경기는 뭐 그런 것 없이 잘 풀어나갔던 것 같아요. 어, 제가 연습한 대로만 하면은 누구든 상관없다고 생각해서 잘 연습된 것 같아요. 했을 때. 롤모델은 더샤이 선수인데 원래 아이지 감정 표현 쓰려고 했는데 까먹고 못 써서 그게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. 엘피엘에서 처음 우승한 것도 있고 우승했을 때 그때 팔이 안 좋으셨는데도 그렇게 잘하시고 지금도 계속 엄청 라인전 센 챔피언 잘하는 거 보고 감명받았어요. 저랑 어쨌든 라스칼 형이 스타일이 어느 정도는 좀 다르다고 생각해서 스크림 만약에 라스칼 형이 할 때 뒤에서 보고 제가 안 되는 챔피언이 있으면 보고 배우는 것도 있고 안 되는 챔피언이 있으면 솔랭에서 더 연습하고 했었던 것 같아요. 롤드컵 가서 아이지 상대로 이겨보고 싶은 더샤이를 이기고 싶어요. 저한테 긴장하지 말고 최대한 편하게 하라고 파이팅하고 그렇게 했, 했었던 것 같아요. 긴장하지 말고 편하게 하라고. 나름 제가 생각했을 때 칼챔프를 많이 연습해서 잘하는 것 같고 탱 챔피언도 많이 연습해놔서 부담 같은 건 딱히 없고 다 잘할 자신이 있어요. 모든 챔피언도. 열심히 연습해서 대회에 나와서 응원해주신 팬분들하고 코치 감독님 선수들 감사합니다.